그런 자기에 대한 의문을 가지는 거는 심리적으로 너무 바람직해요. 근데 그거를 딱 이 HSP라는 프레임에 딱 가둬서, ADHD라는 프레임에 가둬서 자기를 정체화시키는 겁니다. 이걸 통해서 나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은 있지만 이거 하나로 나를 다 퉁쳐버리는 경향성이 요즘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정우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HSP입니다. HSP는 요즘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죠. 이미 다른 채널에서 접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제가 좀 또 반골 기질이 있는지 다른 채널에서 많이 하는 유행을 하는 거는 오히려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삐딱한 마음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안 했는데 오늘 하게 된 이유는 우려되는 지점이 있어서 아, 이 얘기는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드리도록 하겠고요. HSP는 여기 써 있는 대로 매우 민감한 사람, 매우 과민한, 매우 예민한 사람, 이렇게 한국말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제가 오늘 주제를 잡은 이유는 설명을 자세히 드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깜장구루님 굉장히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또 심리학 신화가 나왔길래 괜한 걱정 하나 더 얻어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부터 들었어요. 이게 포인트죠. 어떤 분은 걱정을 하나 얻어가고요. 어떤 분은 너무 이거 하나로 퉁치게 되면서 더 이상 내 마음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게 저의 문제제기입니다. 오늘의 당님도 일부러 그래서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다. 질병화되는 것 같아서. 그쵸. 최근에 그런 이슈가 되는 개념들이 좀 있잖아요. 경계성 지능도 있고 성인 ADHD도 있고. 근데 저는 그 모든 것을 다루지를 않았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 전에도 MBTI라는 게 유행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 핸드폰을 통해서 유튜브도 보고 SNS도 보고 이런 심리적인 개념에 대한 이슈가 되면은 바이럴이 막 되고 그러면서 관심이 가고 하는 거는 정신과 의사 입장에서 바람직하다, 괜찮다, 무관심보단 낫다 이런 생각들이 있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이 정체성으로 소비를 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떤 증상에 대한 이해나 나에 대한 이해 또는 뭐 질환인 경우에는 진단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오롯이 이게 다 나의 정체성이다. 나는 그냥 이거다. 이렇게 딱 하나로 퉁치는, 이거 맞네, 나야. 나 이제 나에 대해서 이해 다 했어. 그러면서 다 이제 끼워 맞추죠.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더 불러지고, 특히나 ADHD는 질환이지만 HSP는 질환이 아니에요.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그냥 성향, 더 정확히 말하면 기질과 관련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HSP를 소비하는 게 나는 HSP라서 뭐 못해요. 이렇게 자기를 오히려 정체되게 만들고 그거 하나로 자기의 정체성을 다 표현해버리고 일종의 심리적 자기 면허증 이런 식으로 좀 작동을 하는 경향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몰입을 하고 그 부분을 이해 못하거나 별로 중요하지 않는 사람들을 오히려 또 피하거나 비난하거나 멀리하거나 나의 관계를 더 제한하면서 내가 고립되거나, 달빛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거는 전체가 아니고 일부분이다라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이게 문제제기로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또 다른 문제제기가 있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힘들고 어렵고 갈등이 있고, 특히 요즘에 세상이 그렇기 때문에 젊은 세대분들이 특히 아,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 자기에 대한 의문을 가지는 거는 심리적으로 너무 바람직해요. 근데 그거를 딱 이 HSP라는 프레임에 딱 가둬서, ADHD라는 프레임에 가둬서 자기를 정체화시키는 겁니다. 물론 이해는 되죠. 너무 힘드니까 이런 힘든 부분에 대한 이해를 하고 싶은 게 사람의 본능이죠. 고통을 이해만 해도 조금 수월해지니까. 간절한 거는 너무 좋지만 너무 이거를 프레임화해서 딱 가둬버리는, 특히나 HSP는 뭔가 수용적이고 비난하지 않는 그런 해석의 프레임이기 때문에 더 매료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심리 콘텐츠도 너무 상업화가 되고 있다. 저도 유튜버로서 <laughs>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굉장히 민망할 수도 있는데, 저는 나름대로 어느 정도 타협을 하려고 애를 쓰고 그래서 이 모양일 수도 있는데, 유튜브나 책이나 또 바이럴 되는 심리 테스트나 SNS 이런 데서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는 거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러니까 막 바이럴이 되고 그거를 또 올리고. 하지만 제 HSP에서 말하고자 하는 중요한 개념인 민감성이라는 게 나의 모든 어려움, 심리적인 모든 갈등 또는 내가 생활하는데 행동하는데 그 문제가 되는 부분들의 원인인 것처럼 막 포장이 되기가 쉬운 거예요. 깜장구루님이 약한 맛의 자기개발서라는 느낌이 있다는 말도 간간히 돌더라고요. 오, 또 그러네요. 물론 그런 오래된 문화, 예민한 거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HSP를 통해서 조금 해소되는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닌데 내가 그것 때문에 고통받은 것 때문에 너무 거기에 나를 끼워 맞춰서 더 이상은 이제 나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거기에만 딱 가두어서 나를 제한하고, 제일 안 좋은 게 회피죠. 내가 할 수 있는 잠재성을 발휘를 못하고 틀에 가둬서 나를 제한하게 되는 부작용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심리학과 자기개발의 조합, 그쵸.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따가 이 부분을 어떻게 그러면은 받아들이고 봐야 할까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에 드릴 건데, 그 전에 HSP가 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야 돼요. 이 HSP에 대한 개념을 모를 수가 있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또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제 입을 통해서 이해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수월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원래 하려던 거는 감정에 대한 이야기만 자세하게 쭉 나열하고 싶었지만 우선은 문제 제기도 좀 하고 HSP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좀 드려볼 텐데, 말 그대로 매우 민감한 사람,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도 있고 고감각적인 어떤 성격의 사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한 지가 한 7년 정도 되는데 초창기 때부터 사실은 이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한 거였거든요. 어록처럼 많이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특히 사연을 다룰 때 예민한 게 아니라 섬세한 겁니다. 이 같은 말도 내가 따뜻하게 나를 수용할 수 있는 방향성으로 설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그 이유가 예민하다, 너는 왜 이렇게 예민해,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피드백을 어려서부터 받은 이 HSP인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뭐 돌 전부터도 아이의 기질적으로 발현이 되는 거라서 타고나는 건데, 어렸을 때부터 그런 식으로 피드백을 계속 받으면서 내가 가진 이런 면에 대해서 굉장히 위축되고 또 숨기고 싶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경험들을 한 분들이 많아요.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은 그 민감하다라는 게 뭐냐면은 타고난 건데 감각 처리가 민감한 겁니다. 우리는 신체 여러 가지 감각들이 있잖아요. 뇌에서 처리를 하죠. 관련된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도 있고. 근데 그런 처리가 굉장히 민감하게 된다. 이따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고, 포인트가 이거예요. 전체 인구의 15%에서 20%의 기질인데 이거는 정말 정신의학 관련된 질환 중에 가장 흔하다고 볼 수도 있는 우울증보다도 높은 퍼센티지거든요. 사람을 뭐 성향별로 기질별로 나눴을 때 그냥 뭐 5개로 나누고 6개로 나눴을 때 하나 정도인 거예요. 근데 엄청나게 나를 이걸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포장이 되는 게 굉장히 아쉽고, ADHD는 이거보다 훨씬 퍼센티지가 낮고 MBTI도 그 각각 카테고리들이 이거보다 훨씬 낮죠. 그렇게 나를 제한하는 것도 문제였는데 HSP는 더 이렇게 아주 포괄적인 구분점을 가지고 딱 나를 틀을 가둬버리는 거예요. 이거 오래된 개념도 아닙니다. 90년대에 어떤 한 심리학자 아론 박사가 딱 처음에 이렇게 말을 만들고 관련된 연구도 많이 하고 그 후로도 후속 연구들이 이어지고 그러는 거지만, 정확하게 이게 정신의학적으로 진단을 하는 기준도 아니고 명확한 가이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정신의학자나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검증된 개념도 아니고, 물론 MBTI도 그렇지만 이걸 통해서 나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은 있지만 이거 하나로 나를 다 퉁쳐버리는 경향성이 요즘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감각처리 민감성이고요. 이 개념 역시도 아론 박사가 처음에 제시하면서 HSP라는 개념을 같이 제시한 거고, 감각처리 민감성은 SPS라고 하죠. 근데 이런 용어들이 막 SNS 막 올라와요. HSP. 우선은 이해하기 쉽게 제가 옆에 카메라에서 렌즈를 뺀 거를 딱 넣었는데, 여기 이제 핑크색으로 보이는 게 센서 부분이죠. 예전에 유튜브 초창기 때 섬세한 분들이다, 예민한 게 아니다 이런 표현하면서 모니터 비유를 많이 했었어요. 보통 사람들이 HD 화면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면 섬세한 분들은 4K 모니터로 보고 있는 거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해상도가 높게 보이는 거다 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해상도가 높게 감각들이, 감정들이 처리가 되는 거예요. 뇌에서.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깊이가 있습니다. 아주 깊게 처리한다. 이거는 생각도 포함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어떤 정보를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깊게 생각하고 분석하고 그 의미를 찾으려고 하고, 어떤 자극이나 상황 같은 걸 접했을 때도 오랫동안 곱씹고 반추라고 하는 과거를 자꾸 돌이키는, 특히나 스트레스 받거나 우울증일 때는 이게 굉장히 악순환을 일으키는 건데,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깊이 있는 사고 또 통합하라는, 분석하려는 성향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장점이죠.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죠. 이런 깊이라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양이 많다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자극되는 양이 굉장히 많다. 많은 자극이 한 방에 오고, 그러니까 압도가 되고 쉽게 피로해지고, 감각별로 뭐 소음일 수도 있고 빛일 수도 있고 어떤 공간에 대한 분위기 그런 걸 수도 있고, 사람 많은 데 가면 그런 느낌이 확 인풋이 주어지는 경우들이 있죠. 흔히 기빨렸다 이런 표현들도 많이 하고, 사람들 많은 곳에 갔다 오면. 그다음에 세 번째 개념으로는 정서적인 이런 반응성 그리고 공감 능력인데, 타인의 감정을 빠르게 딱 감지, 센서가 고사양이니까 미묘한 타인의 감정도 민감하게 감지가 돼요. 감지만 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따라서 나의 감정도 반응이 돼요. 강하게. 이게 이제 긍정적인 측면으로는 뭐 감동도 잘 받고 유대감도 잘 느낄 수 있겠지만, 또 부정적인 측면에서 악순환이 될 수도 있겠죠. 눈치가 너무 많이 보이거나 그래서 위축이 너무 많이 되거나. 달빛님이 표정이 어느 순간 포착돼요. 약간 찌푸리기만 해도 조금 상처받아요. 그쵸? 이런 미묘한 게 포착이 되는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는 우리는 이제 감각, 감정 여러 가지 미묘한 자극들이 항상 있는 건데, 보통 사람들은 눈치 못 채는 거, 미묘한 표정 변화, 목소리의 톤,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지금 분위기, 이런 거의 변화를 잘 인식해서 감지하는 거죠. 이게 감각 처리 민감성입니다. 잘 사용하면 너무 좋은 거지만 이게 너무 과하게 여기에 매몰되면 과부하가 걸리고, 그런 어려움을 반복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너무 이럴 것 같은 상황을 미리 피하게 되는, 제가 정말 많이 이제 표현하는 속담이죠. 언발의 오줌 누기, 악순환. 순간적으로는 내가 해결한 것 같지만 피하면 피할수록 다음에 마주할 때 더 힘들어지고, 카톡으로 대화하는 것도 피곤해요. 그쵸? 이거 하나하나가 다 느껴지니까 이 사람의 지금 말이나 이모티콘 하나하나, 사용하는 단어 이런 걸 통해서 이 사람의 감정이 막 빨리 감지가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럽고 이 정보들을 다 처리하면서 내가 반응해야 되니까 에너지 소모가 엄청 많죠.
감각 처리 민감성이라는 게 뭔지 네 가지로 설명을 드렸고, 감각 자극, 오감이라고 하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뭐 분위기를 느낄 수도 있고 이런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고, 그 다음에 감정이라는 게 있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감정, 마음 안에서 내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정서, 느낌, 이게 굉장히 오래 간다. 왜냐하면은 자극된 양이 많고 깊이가 깊으니까 그 여파도 오래 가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깊이 있는 처리를 또 하기 때문에 깊이 있는 사고를 하는 경향, 분석을 하고 곱씹고 통합을 하고, 그다음에 당연히 그런 인식이 잘 되니까 타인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공감 능력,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이 설문지는 정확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HSP는 개념 때문에 더욱더 정확할 수가 없어요. 이런 기질을 부정적인 피드백이 많은 환경에서 자라면 그 민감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재능, 고사양의 재능이 오히려 자기를 괴롭게 만들 수가 있고요. 반대로 긍정적인 환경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지지, 격려를 많이 받으면 그 잠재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거죠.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